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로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11월 첫째주 공모주 청약 일정과 체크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11월 첫째주 일정과 그에 맞춰서 제가 영상을 제작할 건데 그에 대한 예고편을 달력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내일 당장 중요한 게 엔켐의 매도입니다. 내일 상장일이기 때문에 오늘은 전날이니까 엔켐 매도전략 영상 제가 올려놓은 거 한번 복습해 보시고 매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11월 3일 피코그램과 카카오페이의 매도일입니다. 피코그램과 카카오페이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매도 전략은 또 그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져야 하는지 제가 이미 영상 올려놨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고 가장 좋은 시점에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1월 1일에 엔켐 매도 후에 하셔야 할 게 비트나인과 ITIG의 균등 청약에 참여하는 겁니다. 비례 아니고 균등입니다. 그 이유가 제가 비트나인, 디어유, ITIG 영상에도 올려놨지만 1순위가 디어유고 2순위는 비트나인, ITIG입니다. 이게 SL 매트릭스 상에 1, 4분면에 있는지 4, 4분면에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설명을 해놨습니다. 모르시겠으면 다시 한번 영상 돌려보시고, 그리고 나서 12월 2일에는 디어유와 엘리먼트 중에 어떤 곳에 지금 비례 투자를 할지, 비례 배정 투자를 할지 정해야 합니다. 지금 저희가 한정된 자원으로, 그러니까 투자금이 모두 최대치에 청약을 할 수 있는 돈이 있다고 하면 그냥 두 군데 다 비례 배정을 투자해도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런 돈이 없기 때문에 디어유에 비례 투자를 할지 지오 엘리먼트에 비례 투자를 할지는 11월 1일 월요일 저녁에 제가 수요예측 결과 영상을 만든 걸 보시고 한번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스케줄이 복잡해진 이유는 제가 그동안 균등 배정만 투자를 하다가 비례 배정까지 투자하면서 스케줄이 환불 일정까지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좀 복잡해졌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엠상선 같은 경우에는 중복되는 청약이 없기 때문에 전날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서 수요예측 결과가 좋다고 하면은 11월 4일 날 바로 투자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트임은 다음 주 월요일에 상장 예정인데, 청약 예정인데 트임도 11월 5일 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커뮤니티가 있으면은 거기에 글을 쓰면 좋겠지만 아직 500명이라는 숫자를 채우지 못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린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